안녕하세요. 이번 탐구의 주제는 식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단백질의 소화율 비교 실험입니다. 같은 단백질이라도 종류에 따라 소화되는 정도가 다를 수 있습니다. 이를 실험을 통해 과학적으로 비교해보고자 합니다. 최근 건강과 환경 문제가 대두되면서 식물성 단백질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연 식물성 단백질이 동물성 단백질만큼 잘 소화되고 흡수되는지 의문이 생겼습니다. 이 의문이 탐구를 시작하게 된 계기입니다. 이번 탐구의 핵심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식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단백질은 소화 효율에서 차이가 날까? 이 질문에 대해 실험과 분석을 통해 과학적으로 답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기존 연구들에서는 동물성 단백질이 대체로 식물성보다 소화율이 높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특히 아미노산 조성, 구조적 복잡성 등이 소화율에 영향을 준다는 연구들이 있었습니다. 이번 탐구는 이를 실제로 실험을 통해 검증해보는 것입니다. 단백질은 아미노산이 결합해 이루어진 고분자 물질입니다. 식물성과 동물성 단백질은 아미노산 구성, 필수 아미노산의 함량, 그리고 삼 차원 구조에서 차이를 보입니다. 이러한 차이가 소화 효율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소화효소는 음식물을 분해해 우리 몸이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소화효소는 음식물을 분해해 우리 몸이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중 펩신은 위에서 작용하며 단백질을 펩타이드로 분해하는 역할을 이번 실험에서는 펩신을 사용하여 단백질 소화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그중 펩신은 위에서 작용하며 단백질을 펩타이드로 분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번 실험에서는 펩신을 사용하여 단백질 소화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실험에서는 식물성 단백질로 콩가루, 동물성 단백질로 달걀인자를 사용했습니다. 두 단백질을 동일한 조건에서 펩신과 반응시켜 시간에 따른 소화 정도를 비교했습니다. 주요 실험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콩가루, 달걀인자, 펩신 효소, 산성 피에이치 조절액, 실험용 튜브, 온수기, 타이머 등입니다. 소화 조건은 인체 내 환경을 최대한 유사하게 설정하였습니다.